안녕하세요. 쉼플살림입니다. 오늘은 다시 맘카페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아이템, 제가 댓글로 욕먹은 상품의 짝꿍템과 또 다른 살림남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상품들로 쏙쏙 뽑아서 준비했습니다. 생활 꿀팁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으시고 정보 꼭 챙기세요. 시작합니다. 접이식 냄비 받침입니다. 집에 한두 개쯤 다들 가지고 있는 냄비 받침은 어떤 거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돌도돌한 냄비 받침은 세척하기가 까다롭고 매끈한 받침은 큰 냄비를 사용할 때 안정감이 없는데요. 다이소에서 자유로운 움직임이 매력적인 냄비 받침을 가지고 왔습니다. 컬러가 아이보리, 핑크, 민트색 세 가지 색상으로 예쁘고 내냉 내열 온도가 영하 십 도에서 이백 도씨까지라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다리 부분을 전부 펼친 상태에서 다리가 일자형이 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고 전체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로 작은 냄비와 큰 냄비 모두 올려두어도 편안합니다. 두께도 일 점 이 센티미터라서 손가락이 들어가는 사이즈라 좋습니다. 재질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변색 염려가 적습니다. 냄비 받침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용해 보세요. 미끄러지지 않아 이렇게 다리 두 개는 받침으로 두고 두 개만 세워두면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거치하여 사용하기 좋습니다. 혼밥하실 때 이렇게 저녁에 맥주 한잔하며 넷플릭스 한 편 보기 딱이네요. 각종 청구서나 아파트 관리비 등이 나오는데 어디에 두었는지 모를 때가 있죠. 받침 부분을 다 올려놓고 끼워두면 찾기도 쉽습니다. 요즘 독감이나 끈질긴 감기가 유행인데요. 약봉지도 끼워두고 바로 드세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리를 전부 접어서 보관하세요. 스테인레스 배수구 커버입니다. 스테인레스 배수구 커버 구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대부분이 만원대에서 삼만원대까지도 있는 것에 반해 다이소는 최고 가격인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즘 다시 한번 맘카페에서 난리가 났죠? 이번엔 있을 때 사두겠다고 난리입니다. 저번에 맘카페 난리난 다이소 일 등템인 이천 원인 스텐 배수망이 현재는 품절 상태인데 한 달도 더 전에 올린 저의 본 영상과 쇼츠에서 욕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지금 안 파는 물건을 왜 소개하냐, 혼자 어디서 구했냐, 다이소 직원이냐 등등의 댓글을 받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구매하고 한 달도 더 전에 올린 상품인데 배수구망은 아직 입고가 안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배수구 커버는 최근 재입고되었으니 꼭 사두시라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한국의 가정용 배수구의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와 팔 센티미터로 규격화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배수구 커버는 전체 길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로 음식물 분쇄기를 사용하지 않는 대부분의 가정에 사용 가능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은 며칠만 안 닦아도 때가 금세 끼고 변색이 잘 되며 물을 많이 부으면 들떠서 불편합니다. 스텐이라도 질이 낮은 스텐은 녹이 슬고 이렇게 구석을 닦기가 너무 힘이 드는데요. 이 제품은 전체가 스테인레스 재질인데다 많은 살림 남녀들이 선호하는 스텐 삼공사 재질로 쉽게 녹슬거나 파손되지 않고 부식에 강합니다. 이 배수막 역시 스텐 삼공사 재질이라 두 달째 사용 중인데도 새 것 같죠? 배수구 커버에 두 개의 홈이 길게 뚫려 있어 물이 너무 잘 빠지고 무게가 백이십팔 그램으로 플라스틱에 비해 약 세 배가 차이가 나서 물을 많이 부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턱 부분이 없어서 높이가 일자로 일정해서 높은 컵을 올려놓아도 넘어지지 않아서 신경 쓰지 않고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음식물을 버리게 되면 음식물들은 긴 홈 안으로 잘 떨어집니다. 같이 사용하는 다이소 배수구망에 끼이지 않고 잘 모여서 좋습니다. 작은 깨도 굴곡이 없어 끼는 부분 없이 잘 쓸어 내려가네요. 사용 후 씻어줄 때에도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금방 씻을 수 있습니다. 말릴 때는 홈으로 걸어서 말리면 더욱 위생적이겠죠? 길이 조절 정리함입니다. 다이소는 정리 바구니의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집 수납 정리를 하다 보면 매번 물건이 바뀌게 되고 그럴 때마다 정리 바구니를 새로 사긴 부담스럽잖아요. 천 원에 구매 가능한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일, 이, 삼 호가 있는데 긴 형의 일, 이 호를 보여드릴게요. 일 호는 가로 십 센티미터, 높이 육 센티미터로 접었을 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당겨주면 최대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늘어나 팔 센티미터의 여유가 생깁니다. 이 호는 가로 십 센티미터, 높이 육 센티미터로 일 호와 같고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최대 삼십팔 센티미터까지 늘어납니다. 늘리고 줄일 때는 부드럽게 열리진 않지만 일 센티미터씩 늘어나면서 걸릴 수 있도록 뒷부분에 홈이 나 있어서 조절이 좋습니다. 세심함이 돋보이네요. 일 호 바구니는 정리가 안 되는 숟가락과 포크를 정리하고 길이 조절을 해둡니다. 널브러져 있는 믹스커피도 넣어두고 길이 조절을 하면 공간 절약이 됩니다. 정리 안 된 양말 바구니도 차곡차곡 정리해서 필요한 길이만큼 늘려 양말을 하나씩 끼워둡니다. 주방 청소용품도 한 곳에 정리해서 넣어두니 편리하고 조리도구도 길이에 맞게 조절해 넣어두기 좋습니다. 화장대 서랍도 지저분하게 널려있죠? 일 호 정리함에는 브러쉬와 라이너들을 넣어 길이를 조절하고 이 호에는 섀도우들을 한 곳에 전부 모아 길이를 늘려 정리해 주었습니다. 서랍이 깔끔하게 정리되었네요. 다양한 정리함으로 사용해 보세요.
여기서 잠시 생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오래전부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옷가게에서 사용하는 반팔티 삼 초 만에 접는 방법입니다. 먼저 반팔티를 가로로 둡니다. 옷을 접었을 때 기준 라인을 가로줄과 세로줄을 마음속에 기억해 두세요. 어깨에서 하단 부분의 라인과 티셔츠 절반 위치한 교차점, 꼭지점 부분이 접는 법의 핵심입니다. 어깨점과 절반 교차점을 집게손으로 살며시 오른손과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오른쪽 어깨 쪽 손을 왼쪽의 하단 끝부분 쪽으로 가져간 후 끝단을 같이 잡습니다. 교차된 손을 풀어줍니다. 옷이 정리되는 것이 느껴지죠? 반팔의 뒷면이 보이도록 옷을 뒤집어 놓습니다. 아직 접히지 않은 한쪽 팔이 남았죠? 티셔츠 한쪽 끝으로 안 접힌 한쪽 팔 부분을 덮어주면서 접어주면 됩니다. 옷가게 방식으로 반팔티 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원하시면 몸통 부분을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옷장에 수납할 때 공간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입니다. 많은 스타일의 키친타올 걸이가 시중에 판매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다이소 꼭사템으로 유명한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 한번 사용해보세요. 심플한 아이보리 색상에 가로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육 센티미터, 두께 오 센티미터로 끝부분이 꺾여 있어서 미끄러운 제품을 걸어도 잘 잡아줍니다. 스틸 재질로 뒷면이 전체 자석이라 제한 하중이 일 킬로그램인 것을 보면 자력이 어마어마한 것을 알 수 있죠. 먼저 냉장고 옆면에 부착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키친타올을 걸어보면 흔들림 없이 안정감이 있고 쩍하니 잘 부착됩니다. 가로로 걸 수도 있고 세로로 걸어도 키친타올이 안정감이 있습니다. 잘라 쓰는 비닐봉투도 자주 쓰게 되는데요. 넣었다 뺐다 하지 말고 쉽게 쓰기 좋습니다. 행주도 걸어서 말려보세요. 걸리적거리지 않고 말리기 좋습니다. 말아놓은 수건을 세 개를 넣어둘 수 있습니다. 쉽게 꺼내 쓰기가 좋겠죠? 평소 비오는 날 우산 말리기 힘들죠? 현관문에 부착하여 공중에 띄워주니 말리기가 좋습니다. 테이프도 매번 이것저것 찾기가 힘든데 가위와 걸어두시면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현관문에는 소독제와 마스크도 걸어두기 좋겠네요. 창틀 청소솔입니다. 이번에 또 며칠간의 전국적 비바람으로 창틀이 많이 더러워졌겠죠? 창틀 청소할 때면 걸레에 억지로 손가락을 집어넣어 찌든 먼지를 닦아내곤 했는데요. 이 창틀 청소솔은 세모 모양으로 모가 동그랗게 말린 형태로 되어 있고 힘이 있는 칫솔과 비슷합니다. 세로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길이이고 손잡이가 넓어지는 형태라 손에 쥐기 좋습니다. 창틀을 청소하려면 우선 물을 살짝 뿌려주고 삼각형 모양의 솔을 창틀에 넣습니다. 삼각형이라 넣고 잡기가 편안하고 넓이가 꽉 들어맞네요. 빗자루 쓸듯이 쓸어 당기면 쉽게 먼지들이 쓸려 나옵니다.
주방 청소 후에도 틈새를 닦기는 힘이 드는데요. 물에 푼 세제를 뿌리고 사용하니 단단한 모가 모서리에 딱 들어가서 찌든 때를 빼어내기가 좋습니다. 화장실 줄눈은 며칠이면 금세 때가 끼는데요. 단단한 모로 쓸어주니 힘을 덜 주어도 잘 닦이네요. 세면대도 모서리 부분은 닦아내기가 귀찮은데 구석구석 닦아내기 좋아서 속이 시원한 느낌입니다. 이상으로 추천템 다섯 가지와 생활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품번과 가격은 더보기란에서 한 번 더 확인 가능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